안녕! 오늘은 제가 무엇을 찍을 거냐? 음, 지갑을 샀습니다. 그래서 면세점에 들릴 일이 생기셔서 면세점 가시면 혹시 이 지갑 사주실 수 있나요? 해서 사주셨습니다. 짠! 메트로시티의 지갑입니다. 제가 요 디자인을 사달라 했거든요. 요게 동전 넣는 곳, 여긴 지폐랑 지갑 넣는 그 반지갑을 구입을 했습니다. 메트로시티 디자인이 굉장히 많아요. 같은 디자인도 카드 지갑부터 장지갑까지, 카드 지갑, 반지갑, 중지갑, 장지갑 이렇게 네 가지씩 나오는데, 이렇게 그냥 깔끔한 디자인도 있고 뭐 체인이 달린 아이도 있고 컬러도 뭐 블랙, 화이트, 레드 다양하게 나오고요. 좋더라고요. 깔끔한 디자인이 좋거든요. 조금 더 여성스러운 디자인 좋아하시면 코치가 조금 더 적합하실 거예요. 질 스튜어트 뉴욕도 되게 많이 쓰는데, 많이는 아니지, 쓰는 사람들이 몇 명 있는데 그것도 되게 러블리하거든요. 약간 여성스럽고. 그리고 지갑 무조건 반지갑 아니면 중지갑 사세요. 지갑은 약간 요만한 거가 중지갑이 이만한 거. 네, 그리고 카드 지갑은 어, 조금 요 가로 길이가 얇아지고 그러는데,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카드 지갑 계속 쓰고 있거든요. 걔 한 이, 이 년째? 되게 잘 쓰더라고 걔는. 저는 개인적으로 불편해서 쓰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메트로시티 지갑을 후기를 남겨봤고요. 그럼 이만 안녕. 네, 엠씨엠에서 벗어났어.
나 때는 그 라떼는 말이야 핑크가 유행이었다고.
<laughs>